아, 여기 저기 앉을까요?
어디 앉으실래요?
저요? 여기 앉아도 돼요? 이렇게?
아.
자, 이천이십일 년이요 소의 해입니다. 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계획 혹시 뭐 혹은 목표가 있을까요? 어.
오 개 국어 하는 게 꿈이에요. 언어적으로 관심이 되게 많아서.
지금 몇 개 국어 하고 계시는데?
지금 한국어 하나 하고 있어요. <laughs> 지금 아직 이제 이제 시작하려고 예, 슬슬 발동 걸고 있어요.
아, 예. 아, 그래요?
네.
스타쉽 카페 아티스트 디시 되나요? 라고 하셨는데
스타쉽 카페가 그 돈으로 결제가 안 돼요. 그 이름으로 이제 뭐 직원이나 사원 뭐 이렇게 이름으로 이렇게 돼서 매달 이제 그거를 뭐 그래서 먹는데.
저는 사장님 이름 대고 먹습니다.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조심스럽게 되다가 이제, 이제 이제는 막 김치대로 부탁드립니다. 뭐 이렇게 하면서 김치대 사장님 이름으로 해주세요. 이렇게 김치대로 부탁드립니다. 뭐 이렇게 하면서.
아, 잘 마셨다.
손 좀 닦아.
너무 엉덩이 제 눈앞에 있는 거
아니 아니 미안해.
너 일부러 그랬지?
아니 아니야. 미안해.
내가 밤을 밤을 먹는 건지 내가 좀
미안해 미안해. 뭐야. 미안해. 왜 그래?
장난이야 장난.
감사합니다, 여러분.